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 나눌 주제는요, 무엇이 내 인생을 허비하게 만드는가입니다. 네, 제가 최근에 있었던 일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께 경험 삼아 어, 내용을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인생을 살면서 혹시나 정말 내가 하루 이십사 시간을 정말 보람차고 알차게 잘 보내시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요즘에 조금 해이해져서 그런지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스스로 또 반성을 많이 하게 됐는데요. 오늘 관련해서 어떤 것이 내 인생을 허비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영상 오늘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일요일에, 일요일이었죠. 지난주 일요일이었는데, 어, 시계는 제가 아침에 이제 이 평일은 거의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거의 제가 알람을 여섯 시에 맞춰놓기 때문에 여섯 시에 일어나서 거의 뭐 매장에 빨리 온다거나 거의 그런 일상이 제가 예전에 회사 다닐 때 이천십일 년도부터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거의 꾸준하게 해오고 있는데요. 물론 이제 뭐 특이사항이 한 번씩 있겠죠. 친구들과 어떻게 뭐 일박 이일로 놀러 간다든지 또 다른 뭔가 무, 무슨 일이 있을 때 그런 날을 제외하고는 거의 그렇게 제가 일찍 여섯 시에 일어나는 기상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요. 일요일도 여섯 시에 맞춰놨죠. 근데 그날따라 너무 바쁘고 피곤한 나머지 좀 사실 제가 일요일에도 제가 좀 일찍 여섯 시에 일어나고 애를 썼는데 다섯 시 오십 분에 사실 눈이 떠졌습니다. 근데 아, 머리가 너무 무거운 거예요. 아, 그래서 잠깐 다시 알람을 곧 여섯 시에 알람이 다시 이렇게 울릴 것 같아서 알람을 다시 끄고 잠깐만 자야지 하고 다시 눈을 감고 눈을 떴는데 시간이 뭐 확 지나서 일곱 시인 거죠. 근데 일곱 시 정도 돼서도 아, 이제, 이제 일어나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몸이 또 일어나 주지 않는 거죠. 머리가 또 아픈 거죠. 어, 왜 이러지, 왜 이러지 하면서 또 잠깐 또 눈을 붙이고 눈을 떴는데 여덟 시가 넘었습니다, 이미. 그래서 아, 그때는 아, 또 머리가 조금 맑아지면서 몸이 또 개운해지면서 일어났는데 벌써 옆에 애들이 와서 막 놀고 있죠. 여덟 시 넘었으니까 애들 벌써 일어나서 막 같이 놀아달라고 하고 있고, 와이프는 이제 매장에 일찍 나가서 있는 상황이고요. 막 오늘은 뭐 이렇게 보통 제가 일요일 날 애들 데리고 주변에 공원을 간다든지 키즈 카페 간다든지 또 킥, 킥보드 타러 주변에 이렇게 공원에 가는데, 또 일요일은 제가 또 예전에 그런 거 아시죠? 일요일은 아빠가 요리사 이렇게 해서 제가 막 짜파게티도 끓여주고, 하여튼 일요일은 그렇게 <laughs> 아이들과 노는 날인데, 일요일 날에 무거운 몸을 겨우 이렇게 세우, 세워서 제가 막 씻으러 욕실에 갔죠. 네, 욕실에 씻고 나서 책상에 앉아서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내가 왜 늦잠을 잤지? 보통 여섯 시에 일어나는데 역으로 제가 생각을 해봤죠. 어제 밤에 있었던 일을.
아, 평소에 제가 좀 아무리 늦어도 열한 시 전에는 제가 잠을 자려고 항상 침대에 눕는데 어제는 열두 시에 넘어서 침대에 누웠고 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제 평소에 제가 잘 먹지 않던 야식까지도 먹었다는 거죠. 늦게까지. 와이프와 같이 떡볶이, 와이프가 이제 떡볶이를 해서 밤에 좀 매운 것들 먹다 보니까 좀 매운 게 한 번씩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밤에 떡볶이를 먹고 그 배가 부른 상태에서 누우니까 사실은 이 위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게 위가 비워진 상태야지만 몸 전체가 숙면을 취하면서 이 뇌도 편안하게 잘 수 있는데 위가 계속적으로 운동해야 되는 거죠. 소화를 시키려면. 아, 그렇게 해서 이게 숙면을 취하지 못한 이런 것이 제가 아침에 일어나지 못했고 머리가 계속 무겁고 그래서 일곱 시, 여덟 시까지 계속적으로 늦잠을 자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던 것이라고 생각이 딱 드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보상심리라고 하시죠, 여러분들. 보상심리. 월에서 토요일까지는 열심히 일했는데 아, 하루 정도야 뭐 좀 늦게 일어나도 되지 않겠어, 이런 마인드 자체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어제 그 전날 밤에 늦게까지 뭐 떡볶이 야식을 먹고 늦게 잠이 든 거죠. 그래서 또 뭐 일타까지는 아니지만 술도 한잔하고 늦잠 자고 다음날 또 늦잠 자고, 이것이 무조건 나쁘다는 것이 아니지만 필요할 때도 있다. 사람이 정말 모든 것이 일정대로 막 빠듯하게 막 컴퓨터 막 프로그램처럼 살아가면 정말 그게 사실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한 번쯤은 뭐 이렇게 좀 늦잠도 잘 수 있고 뭐 그렇게 하겠, 하겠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우리의 소중한 인생을 왜 우리가 도대체 허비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열심히 일을 했으니까 남은 시간을 좀 허비해도 되지 않겠어? 시간도 내가 이때까지 열심히 달려왔으니까 좀 쉬자. 근데 그 쉰다는 의미가 의미 없게 쉰다는 거죠. 이번 주에 열심히 일했으니까 주말은 뭐 완전히 불태우자, 뭐 불금에 완전히 놀자, 토요일도 놀고, 그 다음에 뭐 일요일날 서서히 이제, 이제 오후부터는 머리가 아파지기 시작하면서 월요일날 아, 어떻게 출근하지, 월요병 전조 증상이 막 나오는 거죠. 남들도 다 그렇게 사는데, 아니 공부는 무슨 공부야, 주말에 무슨 공부야, 이때까지 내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정말 열심히 회사에서 시달리고 이랬는데 말이야, 아 나머지 시간 좀 쉬어야지, 놀아야지, 투자는 무슨 투자, 투자 공부해 됐어. 또는 독서는 무슨 독서야, 아 됐어, 머리 좀 쉬어야지, 이때까지 일했는데 그냥 그렇게 살자, 남들도 다 그렇게 살기 때문에. 이런 마인드 또는 이런 엇나간 보상 심리가 우리의 정말 소중한 인생을, 그런 시간을 허비하고 있는 게 것이 아닐까. 이게 이제 하루 이틀 어쩌다 한 번씩이면 상관이 없겠지만 이게 하루 이틀 또 일주일, 한 달, 일 년이 계속적으로 같은 그런 게 패-, 패턴이 반복되면서 지금 우리의 현재 모습을 만들지 않았는가 생각해 봅니다.
저도 이제 좀 반성을 해보는데요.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후회하고 있는가? 또는 후회하고 뭐 있지 않는다면, 만족한다면 사실 상관이 없죠. 나 이 삶이 좋아. 난 이, 이, 이런 삶대로 살 거야. 누가 뭐라 해도 난 이게 좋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전혀 뭐 그냥 그대로 살아가시면 될 것 같은데, 인생을 돌아보니까 저처럼 야, 시간을 너무 헛되이 보낸 게 많은 것 같고 제대로 이 소중한 시간을 사용하지 못한 것 같아. 또는 의미 없이 시간을 너무나 이렇게 허비한 것 같다. 사람들에게 나의 평판이 좋지 않고 또 내 자산이 생각보다 내 나이 또래라든지 비해 많지 않고 통장에 사실 뭐 돈도 별로 없고 거울을 보니까 이렇게 뭐 주름살만 늘 있고 막 뭐 흰머리만 막 희끗희끗 보이고, 아, 참 머리가 있으면 다행인데 또 많이 빠졌어요. 만약에. 아, 그럼 얼마나 안타까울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또 내가 한 번쯤을 돌아봤을 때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을 아, 좀 하지 못하고 하루하루를 내가 정말 하기 싫은 일을 하면서 하루하루를 그냥 버티면서 사는 것이 아닐까. 또는 정말 그런 일을 어, 하고 그 일을 하고 있지 않으면 그런 직장이겠죠. 뭐 자영업도 마찬가지겠지만 내가 정말 좋아서 정말 내가 신이 나서 하는 것이 아니고 어쩔 수 없이 내가 일을 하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월급을 벌기 위해서 하는 그런 일이죠. 그런 일을 하면서 지금 내 삶을, 아, 내가 저 직장 나가면 말이야, 당장 월급이 없어가지고 내 삶이 무너질 거야, 당장 다음 달 카드값 낼 것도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사는 분들, 사실 우리는 아, 후회란 것을 하며 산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아주 많이 헛되이 그런 소중한 시간을 그냥 허비하고 살아왔지 않은가. 저도 마찬가지고 이 영상 보신 분들도 혹시나 그런 생각을 하고 살고 있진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조심스럽게 해보거든요. 이제 후회는 누구나 하지만 대부분 사실 여기까지죠. 후회는 다 하죠, 누구나. 다시의 원래, 우리 다시 원래 일상으로 항상 이렇게 삶으로 다시 돌아가는 인간의 본성이듯이 다시 돌아간다는 거죠. 용수철이 늘어나다 다시 탁 다시 가듯이 원래 기존의 삶의 방식을 유지하고 싶은 것이 보통 인간의 본능, 또 뇌의 본능이라 그러죠. 변하기 싫은. 여기서 이제 다시 제가 갈린다고 생각합니다. 후회만 하는 사람들. 그리고 아, 저도 이제 이천십일 년도 예전에 그때가 딱 되면서 기존의 삶의 방식을 투자자의 삶으로 완전히 제가 이렇게 완전히 바뀌면서 아, 완전히 제 인생 자체가 백팔십 도 바뀌었죠. 투자를 하는 삶으로 또는 미래를 준비하는 삶으로 후회를 하면 하는 삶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아, 지금까지 내가 인생을 헛살았어, 또는 인생의 그런 소중한 시간을 지금까지 헛살았고 시간을 허비하게 허비를 했는데, 아, 이제는 바뀌어야 되겠어, 변화를 해야 되겠어. 무엇을 통해서? 또 투자를 하면서 또는 독서를 통해서 또 다른 삶의 방식을 또 멘토를 찾아가면서 이런 여러 가지 책이라든지 영상을 보면서 내 스스로를 변화를 해야 되겠어. 실제적으로 실행하고 변화하는 사람들과 이게 또 두 갈래 길로 갈린다고 보거든요. 그냥 후회만 하는 사람들, 후회를 넘어서서 실행해서 변화하는 사람들, 이게 바뀐다는 거죠.
또 미래를 준비하는 삶으로 더 이상 내 인생을, 소중한 인생을 허비하지 않기 위해서 또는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와, 정말 바뀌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저처럼. 자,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어떤 것이죠? 나이가 점점 나이가 들고 인생 후반부에 가면 갈수록 어떤 후회를 하게 되는 거죠. 시도하지 않은 것들에 대한 후회, 또는 시간을 함부로 낭비했다는 것에 대한 후회, 그런 후회가 가장 많이 있다는 것이 예전에 제가 어떤 책에 또 이런 인터뷰 내용을 보면 나이 드신 분들 또는 임종을 앞두고 있는 이런 노인분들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했을 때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후회하는 것이 무엇인가 물어봤을 때 가장 두 가지라는 거죠. 하나는 어떤 것을 내가 예전에 정말 원하는 것이 있었는데 그런 꿈과 목표에 도전하지 못하고 그냥 흐지부지하게 그냥 생각만 하고 지나갔다는 것. 두 번째는 내가 정말 소중한 시간을 의미 없게 그냥 흘려보냈다는 것이 정말 이 나이 드신 분들의 가장 큰 후회 두 가지라고 그렇게 한 인터뷰 기사를 보았습니다. 아마 오늘 영상 주제와 좀 관련이 있지 않은가 생각하고요. 무엇이 내 인생을 허비하게 만드는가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 한 번쯤은 스스로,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한 번쯤은 스스로 반성하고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방식에 대해서 내가 오늘 하루 동안 어떻게 살아왔는가, 지난 일주일 또 지난 한 달, 그리고 올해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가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하시는 분, 또 그런 시간적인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을 오늘 촬영했습니다. 네. 오늘도 혹시나 영상 도움 되셨습니까? 혹시나 영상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영상, 정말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여러분들께 도움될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